5번 문항입니다. 지금 기체 A와 B가 반응을 해서 C가 생성되는 반응이라고 되어 있고, 지금 C의 반응의 개수는 빠져 있네요. 여기서 AWg은 지금 고정인 상태고요. 그리고 기체 B를 넣으면서 반응을 지켜보는 상황이고, 여기서 반응 후에 전체 기체의 부피에 대한 자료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활용해야 될 정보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하다는 건데, 이때 기체에 대한 반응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PV는 nRT라는 식에서 지금 P와 T는 일정하고, 그리고 R은 고려사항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V는 그대로 몰수에 비례하는 값이라는 그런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지금 전체 기체의 부피의 상대값을 줬죠. 지금 이거는 즉 몰수의 그 전체 이 반응 후에 남아있는 이 반응 용기에 남아있는 물질들의 몰수를 나타내는 거랑 같은 말이 됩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풀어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일단 당량점을 찾는 게 우선이겠죠. 지금 당량점을 한번 찾아볼까요? 웬만하면 지금 이 사이에서 여기서는 당량점 이전이고 여기서는 당량점 이후라고 보고 풀어도 아마 모순이 없다면은 그대로 풀어도 괜찮을 거예요. 사실 그게 시간을 많이 아끼는 방법이고, 왜냐면은 그런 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요. 그렇긴 한데 일단 저희는 지금 풀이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이 당량점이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한번 해볼 거예요. 보시면 일단 1번 상황에서 당량점이라면 어떻게 되나요? 지금 그러면은 이 이후로는 계속 B만 쌓이는 상황이 되겠죠. 왜냐면은 A 플러스 2B가 C가 되는 반응에서 지금 A는 모두 소모가 됐을 테고, 그러면 B만 쌓이는 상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쌓이는 양상이 계속 쭉 같아야 돼요. 그런데 다른 걸 금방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1에서 3으로 갈 때는 지금 3몰만큼 증가를 하는데, 4에서 8로 갈 때는 그러면 여기는 4몰만큼 증가를 해야 되는데 6몰이 증가했죠. 그렇기 때문에 1번 상황에서 당량점도 모순이 됩니다. 이번엔 2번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이 이후로도 같은 양상만큼 증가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4에서 8로 갈 때 이때는 지금 6몰만큼 증가를 했죠. 그러면 4g이 6몰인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는 2g이 4몰만큼 증가를 했죠. 그러면 여기는 2g이 3몰인 상황이고 여기는 4몰인 상황이 되니까 이것도 양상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2번 상황도 모순이 되는 거고, 이번에는 여기를 3번으로 잡아볼까요? 3번 상황에서는 지금 이 이전에서 당량점 이전이라는 얘기가 되는데, 여기서는 그럼 B는 전부 소모가 될 테고 그리고 A는 지금 반응하면서 계속 소모가 되는데 생성물인 C는 증가가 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첨가되는 B의 질량의 비율에 따라서 지금 이제 반응물이 소모되고 생성물이 생성되는 이 양상은 정수배만큼, 이 B의 질량에 대해서 정수배만큼 증가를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도 양상이 쭉 같아야겠죠? 지금 1에서 4만큼 했을 때는 3몰, 근데 4에서 8일 때는 14가 아니라 16이기 때문에 3번 상황에서도 당량점이 아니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당량점이 쭉 없었다면 어떻게 되나요? 이 이후에 당량점이라는 얘기는 이 이전까지도 동일하게 양상이 같아야 되는 거죠. 뭐 다르겠죠? 3인데 여기서는 4가 아니라 6이기 때문에. 그러면 확실한 건 지금 이 사이에 당량점이 존재한다는 얘기가 되고, 그러면 지금 이 1번 이 구간에서는 당량점 이전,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당량점 이후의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B만 쌓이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B만 쌓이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첨가한 B의 질량이 곧 몰수가 된다는 얘기죠. B의 몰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B 2g이 첨가됐을 때 4몰이 증가했다는 얘기는 B 1g당 상대값으로 2몰이 해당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통해서 한번 뭐 활용을 해보자면, 이제 B의 질량을 3g을 첨가를 했을 때 전체 기체의 부피가 3몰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일단 B는 없어질 테니까 고려사항이 아니겠지만 A와 C, 그러니까 이 지금 감소하고 증가하는 양상이 지금 같아야 되는 건데, 그러면 3에서 3만큼 증가를 했기 때문에 초반에 그러면은 A만 있는 상황에서 다시 쓸게요. 지금 A만 있는 상황에서 B를 1g을 첨가를 했을 때는 똑같이 몰수도 1몰이 증가를 했겠죠. 전체 기체의 몰수가요. 그러면 초기 A는 6몰이라는 걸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보시면 A 플러스 2B가 CC가 되는 반응에서 지금 A는 6, 그리고 B는 저는 이 상황을 한번 써볼게요. B 1g일 때는 지금 2몰이죠. 2몰. 여기서는 당량점 이전이니까 2몰이 모두 소모가 됐고, 그러면 1대 2이기 때문에 1몰이 소모가 됐다면 A는 5몰, 그리고 B는 없고 C는 지금 얼마나 생성된지는 모르겠지만 보시면 전체 기체의 부피 상대값이 7이죠. 그러면 이 자리는 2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C는 2라는 걸 금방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반응 몰수의 비가 1대 2대 2니까요. 이게 곧 계수의 비율이죠. 때문에 지금 C는 구했네요. C는 2라는 걸 찾을 수 있게 됐고, 이번에는 그럼 이 정보를 이용해서 x를 한번 구해볼게요. 지금 A 플러스 2B가 2C가 되는 반응에서 이번에는 B의 질량이 7g이기 때문에 B는 14몰이 있는 거죠, 상대값으로. 그리고 A는 초기에 6몰 그대로 고정이고요. 이 상황에서는 지금 A가 한계 반응물인, 그러니까 당량점 이후인 상황이 되겠네요. 그러면 A는 6몰이 사라졌고, 그럼 B는 12몰이 소모됐고, C는 12몰이 생성이 됐겠죠. 그러면 A는 없고 B는 2몰이 남았고 C는 12몰이 생성돼서 남아있네요. 그렇게 되면 합쳤을 때 14몰이죠. 그럼 상대값이 X는 14가 된다는 얘기가 되고, 그러면 C는 2, 그리고 X는 14. 그러면 곱해주면은 답은 4번 28이 되겠네요.